자, 감초 보스 토벌전 가장 좋은 덱 그리고 세팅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덱은 우유, 그 다음 werewolf deck입니다. 믿지 못하시겠지만 찰스 덱보다도 우유 덱이 안정성 면에서도 좋고 세팅 면에서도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일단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전체 모든 단계에서 다 쓸 수 있습니다. 왜냐? 일 점 오억이 넘고 최대 일 점 육억까지 나오는 세팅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세팅 하나만 하고 이 one deck 하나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세팅을 알려드리게 되면은 일단 무공비, 망토, 시계보물을 가지고 가고 망토 적용은 werewolf랑 오먹이 받으면 됩니다. 나머지 애들은 공속이 없어도 됩니다. 일단 우유맛 쿠키는 여러분들이 잘 죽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all 아몬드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좀 더 딜을 생각하겠다면 애플젤리 두 개나 하나 더 껴주셔도 되고, 중요한 포인트는 우유맛 쿠키의 체력이 지금 현재 삼십팔만 구천이죠.
사명은 다른 쿠키들을 지키는 것이죠.
werewolf의 체력보다 높아야 됩니다.
다가오지 마라.
여러분들이 세팅을 할 때 werewolf의 승급이 높고 우유맛 쿠키를 안 키워서 승급이 낮다 하시는 분들은 우유맛 쿠키에다가 체력 부옵션 넣어서 체력이 werewolf보다 높게 세팅해야 감초보스가 탱커 둘 중에 체력 높은 애를 하나 가지고 집어 삼키거든요.
같이 괜찮아요. 거니까요.
werewolf가 삼켜지면은 딜 손실이 엄청 크기 때문에 우유가 werewolf보다 높게 세팅한다. werewolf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테스트를 해봤더니만 피감이 완전 풀 스펙 기준으로는 육 퍼센트 정도면 안 죽습니다. 이제 스펙이 낮은 분들 입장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것도 죽는다 하시는 분들은 뭐 좀 더 더 스펙을 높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피감 여러분들이 맞춰야 될 건 중요 포인트가 공속은 오 퍼센트 이상 세팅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쿨 타임이 구 퍼센트 근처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높으면 또 안 되고 너무 낮으면 안 됩니다. 그냥 딱 팔 점 구나 구 요렇게 둘 중에 하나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뭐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공치 세팅 더 높여주실 수 있으면 세팅해 주시고, 마카롱 같은 경우에는 최소 쿨 타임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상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뭐 여유가 되면은 공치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자, 오징어 먹물 같은 경우에는 피감이 없어도 완전 풀 스펙 계정은 버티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일단은 세팅 안 했는데 이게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감이 좀 필요해요. 오 퍼센트 이상 권장드리고, 쿨 타임은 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공격속도는 칠 퍼센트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쿨이 좀 더 낮아도 되긴 한데 공속도 좀 낮아도 상관없는데, 그럴 경우에는 자동 그냥 스킬 쓰게 놔두는데 이따 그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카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상, 모카맛 쿠키의 쿨 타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werewolf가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더 높여주기 때문에, 아, werewolf가 나는 피감을 너무 높게 못합니다 하시는 분도 있죠. 그런 분들은 모카맛 쿠키의 쿨을 엄청나게 높여주세요. 최소 육 점 오 퍼센트도 살 수 있다, 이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 킹덤을 피씨에서 즐길 때 녹스앱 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윈도우와 맥 버전에서 가상키 설정과 멀티 지원도 가능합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를 통해서 녹스앱 플레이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자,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마카롱 예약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모카 예약 눌러서 써주고, 그 다음에 오징어 먹물 예약해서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스 출현 전에 스킬 쓰고 바로 werewolf 예약해서 스킬 대기 시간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우유맛 쿠키는 자동으로 스킬 써지게, 그 다음에 마카롱 모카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쭉 그냥 가만히 냅둡니다. 스킬 쿨 타임 돌아온 대로 바로바로 스킬 써주면 돼요. 뭐 어려운 거 없이. 자, 이렇게 눌러주고 오막도. 저 같은 경우에는 얘 그냥 놔둬요. 그냥 놔두고, 자, 이렇게 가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werewolf 써주고, 자, 요거 눌러주잖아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서 이제 우유가 모카보다 쿨이 더 일찍 풀려가지고 얘 스킬 쓰거든요. 가만히 냅두면. 그러기 전에 사십 초 때 마카롱 스킬 쓰고 모카를 예약을 걸어줍니다. 그러면은 우유가 스킬 쓰기 전에 안 쓰고 대기하죠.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모카 스킬 써가지고 쫄들이 밀고 나가잖아요. 그럴 때 우유랑 스킬 같이 쓰는 겁니다. 얘 스킬 먼저 쓰게 되면은 혼자 밀고 나가서 쫄들이 우유맛 쿠키를 엄청나게 엄청나게 집중 공격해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쫄이 밀고 나가서 우유맛 쿠키랑 같이 나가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모카가 스킬 써서 우유랑 같이 밀고 나가고요. 나머지는 스킬 그대로 어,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쓰고, 자, 오목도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입니다. werewolf 이십오 초, 이십삼 초 이 부분에서 마카롱맛 쿠키랑 그 다음에 우유랑 스킬 거의 비슷하게 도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유 먼저 스킬 써가지고 앞에 나가서 쫄들한테 많이 맞아서 죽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마카롱 힐부터 먼저 쓰고 갑니다. 마카롱 먼저 스킬 쓰고 우유, 네, 그 다음에 모카 이렇게 들어가요. 네, 스킬 쿨 타임 도는 대로 바로바로 써주고, 자, 이제 피감이 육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네, 버티죠. 자, 이렇게 오징어 먹물도 스킬 써주고, 네, 최종적으로 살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딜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치명타 딜이 구천오백도 나오고 되게 높게 나오거든요. werewolf의 치명타가 얼마나 터지냐에 따라서 얘가 일억도 나옵니다. 최고점이 일 점 육억까지 나옵니다. 지금 보여드린 건 werewolf 세팅 자체가 제 즉석으로 응치 부옵션 신경 없이 뭐 피감만 그냥 육 퍼센트가 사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한 거거든요. 어, 이렇게 가능하다. 다시 원래 제가 세팅한 걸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로 피감 저는 십칠 퍼센트 안전하게 줬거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세팅 그대로입니다. 이건 좀 일 점 오 배속으로 갈게요. 마카롱 써주고 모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징어 먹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오막 쓰고 나서 보스 출현 뒤에 werewolf 써서 자동으로 스킬 나가고, 얘는 안 눌러주고 가만히 그냥 스킬 냅둡니다. 자, 마카롱 누르고 나서 모카를 먼저 대기를 눌러줍니다. 사십 초, 여기 사십 초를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모카 쓰고 우유 써주시고, 이십오 초 여기 부분 기억하셨다가 마카롱 먼저 스킬 먼저 대기한 다음에 우유 누른다. 자, 요거 기억해 두시고 나머지는 스킬 쿨 타임 도는 대로 바로바로 눌러주시고, 자, 뭐 그 다음에는 뭐 딱히 어려운 게 없죠. 세팅만 하고 나서 빌드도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세팅해서 가면 된다. 제가 요 세팅을 제대로 한 거는 일 점 오억이 넘습니다. 최대 일 점 육억까지 이렇게 나오는 빌드가 됩니다. 자, 일단은 찰스 삼십사 단계 고단계에서 쓰는 방법입니다. 얘는 뭐 체력 옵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되게 짬뽕입니다. 체력 토핑, 라지 세 개, 아몬드 이렇게 넣어서 피감은 삼십 퍼센트를 넘겨야 살 수 있어요. 쿨 타임은 한 줄, 공속도 뭐 한 줄 이렇게 줬고, werewolf 같은 경우에도 찰스를 쓰게 되면은 생존이 힘들기 때문에 피감이 높아야 됩니다. 최소 못해도 삼십사, 뭐 삼십삼 뭐 이렇게 이상은 줘야 되고, 세팅 자체가 찰스 덱이 워낙 힘듭니다. 네, 쿨 타임 육 점 팔에 뭐 팔 점 팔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주시고, 마카롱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상, 그다음 오징어 먹물 삼 점 오에 칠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맞췄고, 모카도 이렇게 이십사 점 삼 이상. 자, 요것도 빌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카롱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모카 써주시고요. werewolf 써주시고요. 대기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스킬 쓰자마자 마카롱 예약 걸고, 얘 오십팔 초에 스킬 써줍니다. 오십팔 초에. 자, 오십팔 초 됐죠? 바뀐 거 보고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자동으로 돌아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자동 쿨 타임 돌아가는 대로 눌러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네, 뭐 딱히 어려운 거 없이. 오, 오징어 먹물은 스킬 그냥, 어, 자동으로 그냥 써주게 놔두고, 어, 나머지 그냥 연타해서 바로바로 눌러주면 끝이에요. 스킬이 겹치는 경우에만 오징어 먹물 살짝 더 눌러주고, 그 외에는 그냥 따로따로 돌아갈 때는 그냥 자동으로 스킬 써주게 놔두면 돼요. 네, 이렇게 일 점 오억이 넘습니다. 일단은 찰스랑 우유랑 삼십사 단계 이상에서 어떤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둘 다 최고 딜은 일 점 육억까지 나와요. 근데 점수 내는 방식이 찰스 쓰면은 우유는 이제 백만에서 삼백만 사이인데 얘 자체가 천삼백만 딜로 우유에 비해서 천만 딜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쓰면은 werewolf가 올 애플젤리를 못 쓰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천만 점을 까먹어요. werewolf랑 우유랑 합한 딜이랑 찰스랑 werewolf랑 합한 딜이랑 결국 비슷비슷해져요. 결국에는 세팅 면에서는 우유가 더 쉽기 때문에 난이도는 우유가 더 쉽다. 네, 또 질문하신 게 휘낭시에 어떻냐고 하시는데 휘낭시에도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소개해드리는 덱들보다 대략적으로 이천만 정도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휘낭시에 덱을 쓸 이유가 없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빌드 자체가 뭐 어려운 건 없거든요. 휘낭시에 토핑 사태는 쿨 이십삼 퍼센트, 세트 효과 포함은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맞춰주시고 피감 그냥 가능한 한 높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휘낭시에를 먼저 버프를 걸고 오십팔 초에 오봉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냥 쿨 도는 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이것도 좋네요. 아, 휘낭시에도 뭐 나쁘지 않네요, 딜. 초반에 쓸 수 있는 찰스 덱 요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반 일 단계부터 삼십 단계까지 쓸 수 있는 덱입니다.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찰스는 쿨 팔 퍼센트, 체력 부옵션에서 werewolf보다 높아야 됩니다. 피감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해야 안전할 것 같고요. 좀 안정적으로 초반에 쓸 거면은 한 십 퍼센트, 뭐 넉넉히 십오 퍼센트 뭐 줄 수 있는 피감 좀 더 줘서 안정적으로 해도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쿨 육 점 오에 십일 퍼센트 이상 하면은 변신 중에 평타 한 번 더 딜 들어가거든요. 오징어 먹물 같은 경우에는 뭐 그대로 쿨 삼 점 오에 칠 퍼센트대, 그 다음에 뭐 모카 같은 경우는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상, 삼십일, 삼십이도 되긴 해요. 요거 세팅으로 피감 높게 세팅해서 이 빌드 쓰셔도 됩니다. 자, 요거 빌드 같은 경우에는 모카를 먼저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빌드 중요합니다. 마카롱 맛쿠키가 이 계단 올라가기 전에 여기쯤에서 마카롱 쓰시면 돼요. 자, 여기서 여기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써주시고 werewolf 대기를 걸어줍니다. 자, werewolf 스킬 쓰면은 모카 바로 대기를 걸어주시면 되고, 오십팔 초 때 오징어 먹물, 오징어 먹물, 오십칠 초 때 찰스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눌러주면 되고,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사십삼 초 때 여기서 스킬 쓰게 되면은 마카롱의 공치 버프를 바꿔 써야 되거든요. 마카롱의 예약을 대기를 먼저 걸어줍니다. 마카롱 쓰고 오먹. 네, 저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스킬 그냥 쿨 들어온 대로 그대로 그냥 다 써주시면 돼요. 이 덱을 굳이 하는 이유는 좀 더 높은 딜을 얻기 위해서, 이게 보통 일 점 육 사, 육, 오까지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감초 모든 조합, 최고의 조합을 알아봤습니다. 이 현재 가장 좋은 덱이고, werewolf는 몇 강까지 해야 되나요? 이거는 십 강, 십 강, 이십 강, 삼십 강마다 대략 딜 차이가 거의 육백에서 팔백만, 많게는 뭐 천만 딜까지도 차이가 나던데, werewolf 강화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되고, 우유맛 쿠키는 강화 일 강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딜 얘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오징어 먹물도 빌드 따라 하시려면은 일 강 먼저 해주시면 되고, 오히려 토핑이 더 중요하니까. 자, 이렇게 감초 토벌덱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